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거울 보다가 갑자기 늘어난 흰머리에 깜짝 놀란 적 말이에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어느새 머리 전체에 하얗게 퍼져 있는 거죠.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이 들면 당연한 거라고요. 한번 하얗게 되면 절대 돌이킬 수 없다고요. 저도 오랫동안 그렇게 믿었어요. 그런데 제가 연구실에서 직접 목격한 일은 그 믿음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현미경으로 흰 머리카락의 모낭 조직을 들여다보던 순간이었어요. 멜라닌 세포가 완전히 죽어버렸을 거라고 확신했죠. 그런데 정밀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세포가 죽은 게 아니었어요. 그냥 잠들어 있었던 겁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특정 영양소와 환경을 제공했더니 일부 세포가 다시 깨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색소 생성 기능이 회복되는 걸 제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죠. 흰머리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관리의 문제일 수 있다는 걸요. 물론 이미 완전히 하얗게 된 머리카락을 검게 되돌릴 수는 없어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새로 자라나는 머리카락은 다릅니다. 아직 살아있는 멜라닌 세포에 제대로 된 영양과 환경을 제공하면 훨씬 오래 색을 유지할 수 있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흰머리 때문에 생강팩이나 양파즙 같은 걸 두피에 바르세요. 인터넷에서 효과 좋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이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자극만 주고 멜라닌 세포는 더 빨리 망가뜨리거든요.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이런 민간요법 때문에 흰머리가 더 빨리 늘어난 케이스가 정말 많아요. 심지어 두피까지 상해서 탈모로 이어진 분들도 계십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여러분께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만 알려드리려고요. 잘못된 정보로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마시고 제대로 된 관리법을 배워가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30년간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겁니다. 실제 사례도 함께 공유할 거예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흰머리 관리 방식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참고로 저는 30년간 모발 노화와 색소세포를 연구해온 박사 최도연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분들의 흰머리 고민을 함께 해결해왔어요. 오늘 그 경험을 모두 나눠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최근에 흰머리가 갑자기 늘어난 것 같나요? 댓글로 언제부터 흰머리 때문에 고민하기 시작했는지 알려주세요. 제가 지난해에 만난 72세 김희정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희정 씨는 65세쯤부터 흰머리가 급격히 늘기 시작했대요. 처음엔 몇 가닥 안 되던 게 어느새 머리 전체의 반 이상이 하얘진 거죠. 희정 씨는 염색을 자주 하기 싫어서 인터넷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생강팩이 좋다는 글을 보고 매일 생강을 갈아서 두피에 발랐습니다.
검은 깨를 볶아서 매일 한 숟가락씩 먹었고요. 양파즙도 만들어서 머리에 바르고 1시간씩 기다렸대요. 거의 6개월을 그렇게 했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흰머리는 줄어들기는커녕 오히려 더 늘었어요. 게다가 두피가 너무 예민해져서 조금만 긁어도 빨개지고 따가웠대요. 머리카락도 전보다 더 푸석푸석해졌고요. 희정 씨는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끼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희정 씨를 처음 만났을 때 눈에 띈 건 피로한 얼굴이었어요. 자주 손발이 저리고 기운이 없다고 하셨거든요. 저는 바로 영양 상태를 체크해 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검사 결과 비타민 B12와 구리 수치가 현저히 낮았어요. 비타민 B12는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구리도 마찬가지고요. 이 두 가지가 부족하면 멜라닌 세포가 제대로 작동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세포가 살아있어도 재료가 없으면 색소를 만들 수 없는 거죠. 희정 씨한테 생강팩이나 양파즙 같은 건 당장 그만두시라고 했습니다. 그런 자극적인 방법들은 두피 환경만 망가뜨릴 뿐이에요. 대신 비타민 B12가 풍부한 음식과 구리가 들어있는 식품들을 꾸준히 드시라고 권했죠. 계란이나 등푸른 생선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두피 마사지 방법도 알려드렸어요. 자극적인 팩을 바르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혈액순환을 돕는 마사지요. 매일 자기 전에 5분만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눌러주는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효과가 큽니다. 두 달쯤 지났을 때 희정 씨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목소리가 아주 밝으셨어요. 새로 자라나는 머리카락 뿌리 부분이 예전보다 확실히 진해 보인다는 거예요. 물론 이미 하얗게 된 머리카락이 검어진 건 아닙니다. 하지만 새로 나는 머리카락의 색이 달라진 거죠. 희정 씨 사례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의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을 따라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필요한 영양을 제대로 공급하고 올바른 관리를 하면 반드시 반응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흰머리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될 거예요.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정리한 내용들을 오늘 모두 공개할 겁니다. 특히 마지막 챕터에서 말씀드릴 3개월 루틴은 정말 핵심 중의 핵심이에요. 이걸 모르시면 지금까지 하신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흰머리를 빠르게 만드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 숨어있는 이 요소들을 찾아내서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로 두피에 자극적인 걸 바르는 겁니다. 생강팩이나 양파즙 같은 거요. 인터넷에 검색하면 이런 방법들이 정말 많이 나와요. 흰머리에 좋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시도하시죠. 생강이나 양파의 매운 성분이 두피를 자극하면서 일시적으로 혈액순환이 늘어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멜라닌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피부를 자극하는 거예요. 계속 자극을 주면 두피가 예민해지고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염증은 모낭 건강에 최악입니다. 65세 박영수 씨는 생강팩을 1년 넘게 했는데 두피가 벗겨지고 머리카락이 얇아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조언은 이겁니다. 두피에 자극적인 걸 바르지 마세요. 자연 성분이라고 다 안전한 게 아니에요. 두 번째는 영양 불균형이에요. 특히 비타민 B12와 구리 부족이 심각해요. 한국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60대 이상 시니어 중 약 35%가 비타민 B12 결핍 상태라고 합니다. 비타민 B12는 멜라닌 색소 합성에 직접 관여하거든요. 부족하면 멜라닌 세포가 아무리 건강해도 색소를 만들 수가 없어요. 70세 이정희 씨는 채식 위주로 드시는 분이었어요. 건강을 위해서 고기를 거의 안 드셨죠. 그런데 비타민 B12는 주로 동물성 식품에 많거든요. 검사 결과 정상 수치의 절반도 안 됐어요. 일주일에 계란 서너 개와 생선 두세 번만 드시라고 했더니 석 달 후 수치가 많이 올라왔고 새로 나는 머리카락 색깔도 달라졌어요. 구리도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효소의 핵심 성분입니다. 아몬드나 땅콩 같은 견과류에 많이 들어있어요. 하루에 아몬드 한 줌만 드셔도 충분해요. 세 번째는 혈액순환 문제입니다. 두피로 가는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모낭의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전달이 안 돼요. 특히 목과 어깨가 자주 뭉치는 분들 조심하셔야 해요. 목 근육이 경직되면 머리로 가는 혈관이 눌려서 혈류가 감소합니다. 서울대 연구팀 논문을 보면 목 근육 긴장도와 두피 혈류량이 반비례 관계래요. 68세 강민호 씨는 평생 사무직이셨는데 목이 항상 뻐근하다고 하셨어요. 매일 아침 10분씩 목 스트레칭을 하시라고 했더니 몇 달 후 목도 가벼워지고 흰머리 늘어나는 속도도 느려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는 자외선이에요. 많은 분들이 피부 자외선 차단은 열심히 하시는데 두피는 신경 안 쓰세요. 자외선은 멜라닌 색소를 직접 손상시킵니다. 특히 정수리 부분이 제일 위험해요. 미국 피부과학회 자료를 보면 자외선에 장시간 노출된 머리카락은 색소 손실이 최대 40%까지 증가한다고 해요. 해결책은 간단해요. 야외 활동할 때 모자 쓰시면 됩니다. 특히 여름철이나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 사이에는 꼭 쓰세요. 다섯 번째는 지속적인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 호르몬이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되면 멜라닌 세포 기능이 저하됩니다.
영국 런던대 연구팀 논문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서는 멜라닌 생성이 평균 25% 감소한다고 해요. 규칙적인 운동이나 취미 활동이 도움이 돼요. 66세 최수진 씨는 요가를 시작한 후로 마음이 훨씬 편해졌고 흰머리 늘어나는 속도도 느려진 것 같다고 하세요. 여섯 번째는 잦은 염색입니다. 염색약의 화학 성분들이 멜라닌 세포에 직접적인 타격을 줘요. 일본 도쿄대 연구 결과를 보면 한 달에 한 번 이상 염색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흰머리 증가 속도가 빠르다고 해요. 염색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너무 자주 하면 문제가 됩니다. 75세 김순자 씨는 한 달에 두 번씩 염색을 하셨어요. 오히려 흰머리가 더 빨리 늘어나는 것 같다고 하셨죠. 염색 주기를 두 달에 한 번으로 줄이시라고 했더니 지금은 훨씬 만족하신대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6가지 요소가 겹치면 흰머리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집니다. 하나하나는 작은 영향이라도 다 합쳐지면 큰 차이를 만드는 거예요. 다음 챕터에서는 실제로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3개월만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는 루틴입니다. 이제 실전 루틴을 말씀드릴 차례예요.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정리한 방법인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본 루틴입니다. 3개월만 꾸준히 하시면 새로 자라나는 머리카락의 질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먼저 아침부터 시작해 볼게요. 일어나시면 제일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잔 드세요. 찬물은 두피 혈관을 수축시킬 수 있거든요. 아침 식사 때는 계란을 꼭 드세요. 비타민 B12가 풍부해요. 하루 한 개면 충분합니다. 69세 나영란 씨는 매일 아침 삶은 계란 하나씩 드신대요. 3개월 후 혈액 검사했을 때 B12 수치가 정상으로 올라왔어요. 점심 때는 등푸른 생선을 드시면 좋아요. 고등어나 삼치요. 일주일에 3번 정도면 충분해요. 오메가3 지방산이 두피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생선 드시기 어려우시면 두부도 괜찮아요. 71세 박경숙 씨는 두부를 거의 매일 드시는데 머리카락이 예전보다 윤기가 난다고 하세요. 오후 간식으로는 아몬드를 추천드려요. 하루 한 줌이면 돼요. 대략 20알 정도요. 구리와 비타민 E가 들어있어서 멜라닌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 67세 최영희 씨는 오후 3시쯤 되면 항상 아몬드 챙겨 드신대요. 간식으로 과자 먹는 습관도 없어졌다고 하세요. 저녁 식사 후에는 생강차를 드셔보세요. 생강 얇게 썬 거 서너 조각만 넣고 따뜻한 물에 우려내세요. 너무 진하면 위에 부담이 갈 수 있거든요. 혈액순환을 도와서 두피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요. 74세 김정자 씨는 매일 저녁 생강차 한 잔씩 드시는데 몸도 따뜻해지고 잠도 잘 온다고 하세요. 잠자기 전에는 5분만 시간 내서 두피 마사지를 해보세요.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지그시 눌러주면 돼요. 앞머리부터 시작해서 정수리 쪽으로 천천히 이동하세요. 손톱으로 긁으시면 안 돼요. 손가락 끝 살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돌리면서 누르세요. 70세 이상민 씨는 6개월째 하고 계신데 두피가 훨씬 부드러워진 게 느껴진대요.
외출할 때는 모자를 꼭 챙기세요. 특히 햇빛이 강한 날에는 필수예요. 챙이 넓은 모자가 좋아요. 자외선 차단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72세 홍길동 씨는 산책할 때 항상 모자 쓰신대요. 습관 들이니까 오히려 쓰는 게 더 편하다고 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매일 10분씩만 깊은 호흡을 해보세요. 편하게 앉아서 눈 감고 천천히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세요. 한국 스트레스학회 연구를 보면 규칙적인 호흡 훈련이 코르티솔 수치를 낮춘다고 해요. 65세 서미영 씨는 매일 아침 명상하듯이 호흡 훈련을 하시는데 마음이 훨씬 편안해졌대요. 운동도 빼놓을 수 없어요. 하루 30분 정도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걸으면 전신 혈액순환이 좋아지거든요. 68세 정민수 씨는 매일 아침 공원 한 바퀴 도신대요. 몸도 가벼워지고 머리카락 상태도 좋아진 것 같다고 하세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이 모든 루틴을 완벽하게 다 지킬 필요는 없어요. 처음부터 전부 하려고 하면 부담되고 오래 못 갑니다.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가세요. 이번 주에는 아침 계란 먹기만 집중하고 익숙해지면 다음 주에 두피 마사지 추가하는 식으로요. 73세 안미라 씨가 딱 그렇게 하셨어요. 처음엔 계란만 챙겨 드셨는데 한 달 지나니까 자연스럽게 아몬드도 먹게 됐고 지금은 전체 루틴을 거의 다 실천하고 계세요. 중요한 건 3개월은 꾸준히 해보는 거예요. 사람 몸은 변화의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최소 3개월은 해봐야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 루틴은 이미 하얀 머리카락을 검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새로 자라나는 머리카락의 색을 더 오래 유지하도록 돕는 거예요. 실제로 이 루틴을 3개월 이상 실천한 분들 중 많은 분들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흰머리 늘어나는 속도가 느려졌다거나 새로 나는 머리카락 색이 진해졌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이제 마지막 챕터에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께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흰머리는 분명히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노화의 한 부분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속도와 정도를 우리가 충분히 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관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흰머리가 필요 이상으로 빨리 늘어납니다. 두피 자극, 영양 부족, 나쁜 혈액순환, 자외선 노출, 스트레스, 잦은 염색. 이런 것들이 겹치면 멜라닌 세포가 제 기능을 못하게 돼요. 결국 실제 나이보다 훨씬 많아 보이는 머리 상태가 되는 거죠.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새로 자라나는 머리카락이 훨씬 건강한 색을 유지합니다. 물론 이미 하얗게 된 머리카락을 되돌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아직 색을 가지고 있는 모낭들은 더 오래 그 색을 지킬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흰머리 늘어나는 속도가 느려지는 거죠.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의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마세요. 생강팩이나 양파즙 같은 자극적인 방법들은 당장 그만두셔야 해요.
그런 건 두피만 상하게 할 뿐이에요. 대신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을 따르세요. 비타민 B12와 구리가 풍부한 음식 드시고요. 규칙적인 두피 마사지로 혈액순환 개선하시고요. 자외선 차단 잘하시고 스트레스 관리하세요. 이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내일 아침부터 계란 하나씩 드세요. 그냥 삶은 계란 하나요. 이것만으로도 시작이에요. 비타민 B12 보충의 첫걸음이 되는 거죠. 계란 하나가 뭐가 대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계란 하나로 시작하면 내일은 아몬드를 챙기게 되고 모레는 두피 마사지를 하게 돼요. 이렇게 하나씩 쌓이면 3개월 후에는 완전히 다른 습관을 가진 분이 되어 있을 겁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그렇게 변화하셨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하면서 시작했는데 몇 달 지나니까 확실히 달라진 걸 느끼셨대요. 새로 나는 머리카락 색깔도 그렇고 전반적인 두피 건강도 좋아졌다고 하세요. 여러분께 한 가지 더 당부 말씀드릴게요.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드린 루틴을 100% 다 지키지 못해도 괜찮아요. 50%만 해도 충분히 효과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거든요. 하루 빠졌다고 자책하지 마시고 다음날 다시 시작하면 돼요. 그렇게 계속 가다 보면 어느새 습관이 되어 있을 겁니다. 습관이 되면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하게 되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머리카락 건강과 관련된 또 다른 주제를 다뤄볼 예정이에요. 탈모 예방과 모발 굵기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거예요. 흰머리만큼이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거든요. 그때도 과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실용적인 정보를 드릴 테니까 꼭 다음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구독하시면 영상이 올라올 때 알림을 받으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부탁 하나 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보고 나서 내일 아침에 제일 먼저 뭘 해보실 건가요? 계란 삶아 드실 건가요? 아니면 아몬드 준비해 놓으실 건가요? 댓글로 딱 한 가지만 약속해주세요. 그 약속을 지키는 것부터가 변화의 시작입니다.